자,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가 이제 component들이 점점 더 많아지면서 아마 더 많아질 수도 있고 또 다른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새로 할 수도 있는데 그 전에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해요. 너무 많아가지고 쓸데없는 파일들을 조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app 점 씨에스에스는 사실 이게 어, 굳이 필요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이건 지우셔도 되고 안 지우셔도 돼요. 근데 저희는 뭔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두겠습니다. 지워도 상관없어요. 다음 app 점 테스트 점 제이에스 필요 없습니다. Delete. 그 다음 로고 필요 없습니다. Delete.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만들었던 거고 index 점 제이에스는 지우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우리가 만들지 않았던 거 중에 쓸데없는 거는 modify setup test 지우셔, 지우셔도 됩니다. Delete. 그 다음 만든 거고 이것도 지워도 돼요. 그리고 자, src 부분에서 지금 지우는 겁니다. 여기 있는 건 지우시면 안 됩니다. 또 쓸데없는 게 number counter. 네, 나머지는 다 우리가 만든 거죠. 초반에 두실 거는 app 점 제이에스랑 index 점 제이에스, 그 다음 index 점 씨에스에스까지는 두셔야 됩니다. app 점 씨에스에스는 지우셔도 상관없고요. 그 다음 여기서도 쓸데없는 거는 HTML 빼고 다 지우셔도 됩니다. 지우셔도 됩니다. Delete, delete, delete 하고 여기서도 쓸데없는 코드들이 몇 가지 있어요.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는 케이오로 바꿔주시면 되고 유티에프 팔 이거 지우시면 한글 안 됩니다. 아이콘 필요 없고 테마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여기까지 한번 지우시고 그 다음 필요 없고 주석 부분도 다 지우셔도 됩니다. 요렇게 요렇게만 남겨놓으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이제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일단 저는 component를 하나 만들게요. Component를 하나 제일 짧은 거 우리 항상 스톱워치로 만들었는데 그냥 여러분이 새로 만드셔도 되고요. 새로 만들어 볼까요? 에스알씨에서 new file 해서 notice 점 제이에스 notice notice 점 제이에스 맞나요?
Notice. 네, 알림 만들 겁니다. 알림 기능. 그냥 notice라고 할게요. 그 다음 씨씨 점 제이에스는 뭐지? 이건 잘못 만든 것 같고요. 자, 어, 일단은 어디 있었죠? Notice 여기 있다. 어? 방금 만들지 않았나요? 이름이 바뀌었던 건가? 씨씨로? 다시 만들겠습니다. 죄송해요. notice 점 제이에스 라고 하고 이제 기본적인 구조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? Function notice notice 하고 그 다음 export default notice 해주시면 됩니다. 저장까지. 자, 그 다음 이 안에 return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런 거 써주시고 for div 다 간단하게 리액트. 응? 뭐지? 뭐가 T U R N이죠? R N 됐습니다. 그 다음 component도 불러와야죠. Notice. Notice notice notice로 불러오겠습니다. Src no resolved config index index resolve 음 index 점 제이에스 여기서 이것도 지워도 될 것 같은데. 네, 잘 되겠죠? 혹시 오류 나시는 분들은 index 점 제이에스에서 여기 이거랑 이거 지우셔도 아마 크게 문제될 게 없을 거예요. 저장하시고 그러면 잘 나옵니다. 잘 나왔죠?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데이지유아이 들어갈 거고요. 데이지유아이에서 이런 것 중에서 자, 이게 Tailwind보다 조금 더 완성형 component를 많이 제공을 해줍니다. 그래서 데이지유아이에서 적당한 알림창 같은 거를 하나 불러와 볼게요. 이게 제일 깔끔한 것 같죠? 제이에스엑스 방식에서 이거를 복사해 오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복사하고 다시 자, 이제 이거 지우시고 여기서 이 안에다가 뭐 div가 굳이 크게 하나 있으면은 감쌀 필요는 없고요. 이렇게 이거 안에다가 이거 지우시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저장하시고 그리고 안 나오는 이유는 제가 저번에 기본 디자인, 이게 데이지유아이 때문에 기본 디자인이 안 돼서 버튼 같은 거를 다 데이지유아이로 활성화, 아니 조금 꾸며줬어야 되기 때문에 꺼놨거든요. index 점 제이에스가 아니라 index 점 씨에스에스에서 이걸 주석 처리해서 해놨었는데 다시 활성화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뜬 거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. 자, 일단 불러오는 것까지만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